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와 기온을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사 도 이상 떨어져 춥겠고요. 한낮 기온도 십오 도 안팎에 머물겠는데요. 반짝 추위는 그리 길게 가지 않겠습니다. 특히 수능일인 목요일에는 아침과 낮 기온 모두 평년 수준을 웃돌며 큰 추위 없겠는데요. 다만 아침과 낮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기온에 맞는 옷차림 챙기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면 하늘은 대체로 맑게 드러나 있는데요. 내일도 고기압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삼 도, 충주와 보은 영 도, 제천과 괴산은 영하 일 도까지 내려가겠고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 십오 도, 충주와 증평 십사 도, 제천은 십삼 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가을은 더욱 깊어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